당시 삼십 대였던 조현 외교부 장관 후보자 아들 부부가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억 원짜리 서울 이촌동의 아파트를 전세를 끼고 살 때 조 후보자와 아들은 모두 한국이 아닌 미국에 있었다고 조 후보자가 오늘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조 후보자는 본인이 육억 원, 아들의 외조모가 삼억 원을 각각 아들에게 증여해주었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취득세 납부에 필요한 일억 원도 아들에게 증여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에 대한 증여세도 다 냈다고 했는데 납부 시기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. 조 후보자가 아들에게 증여했단 총 칠억 원의 출처는 뭘까? 이듬해인 이천이십 년 일월 당시 고위공직자였던 조 후보자의 재산신고 내역입니다. 조 후보자 부부는 구억 원대 공동명의 아파트, 일억 원대 대지, 일억 원 미만의 예금 등을 신고했습니다. 칠억 원의 출처로 추정될 만한 금융기관 채무 등은 안 보입니다. 칠억 원의 출처와 증여세 납부 시기에 궁금증이 커지는 이유입니다. 에스비에스 취재 결과 조 후보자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오월엔 본인과 부인 소유집을 담보로 사억 원쯤, 아들 부부 소유집을 담보로 일억 원쯤, 총 오억 원가량의 대출도 받은 걸로 확인됐습니다. 대출 이유에 대해 조 후보자는 아들이 미국으로 건너가면서 생활자금 등이 필요했는데 이를 지원해주기 위한 거라고 에스비에스에 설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아들에게 준 금액과 대여인지 증여인지 등을 나중에 밝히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조 후보자는 이천십팔 년 이후 공직자 재산신고 때마다 아들이 독립생계를 유지한다며 아들 자산은 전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. 조 후보자는 독립생계라는 아들에게 아파트 매입을 위해서 이천십구 년엔 칠억 원을 증여했고 이천이십삼 년엔 생활자금도 지원했다는 얘기입니다.